반갑습니다. 톡쏘는 스포츠티비입니다. 오늘은 토트넘이 손흥민의 어깨에 무거운 짐을 덜어주기 위해 수비 보강에 나섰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들이 토트넘에 합류해 손흥민을 돕게 될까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토트넘이 알비 라이프치히의 에이스 마르셀 자비처 영입에 앞서 수비 보강에 나설 계획입니다. 현재 여러 센터백 자원들과 이적설이 돌고 있는데요. 스페인 언론 아스는 이번 시즌 극심한 부진으로 조세 무리뉴 감독의 관심에서 멀어진 다빈손 산체스의 대체자로 레알 마드리드의 에데르 밀리탕이 관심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산체스는 컵 대회에서는 준수한 활약을 하지만 리그 경기에서 단 다섯 경기에만 나섰는데요. 토트넘 삼 년차를 맞는 산체스는 기대만큼 성장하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산체스는 토트넘 입단 이후 얀 베르통언, 토비 알더베이럴트와 함께 토트넘의 중앙 수비를 담당했지만 이번 시즌엔 무리뉴 감독의 완전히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에 매체는 토트넘이 산체스를 대체하기 위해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는 에데르 밀리탕을 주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이십 시즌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밀리탕은 브라질의 일부 리그인 상파울루에서 활약하다가 포르투갈 리그 명문팀인 에프씨 포르투의 눈에 띄어 이천십팔 십구 시즌 오십만 유로, 약 육억 원의 이적료로 이적했습니다. 포르투로 이적한 첫 시즌 만에 주전으로 도약하며 팀을 유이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 팔 강까지 올렸고 팔 강 일 차전에서는 리버풀의 공격수 모하메드 살라를 완벽히 막아내는 등 맹활약한 덕분에 수많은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수비수라는 포지션이 요구하는 모든 조건을 갖췄다고 할 수 있을 만큼 다재다능함을 갖춘 밀리탕은 뛰어난 신체 조건을 바탕으로 빠른 주력과 준수한 점프력을 지녔습니다. 게다가 브라질 선수들의 특징인 훌륭한 드리블 스킬까지 보유하고 있는데요. 레알 마드리드는 밀리탕의 이런 능력들이 주장 세르히오 라모스의 후계자로 충분하다고 판단했고 이천십구 이십 시즌 곧바로 그를 영입했습니다. 유튜브 최대 스포츠 정보방 개설, 브이아이피 스포츠 조합픽을 카톡방에서만 무료로 드립니다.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밀리탕의 합류로 레알은 유리몸 수비수인 헤수스 바이에호를 내보내고 라파엘 바란과 경쟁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라모스의 후계자로 기대를 모았던 밀리탕은 과격한 플레이로 라모스의 카드 수집 능력만 빼어 닮았을 뿐 수비 지역에서 볼을 끄는 나쁜 버릇은 물론 다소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이며 평가가 엇갈리기 시작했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부상과 코로나십구로 인해 결장하는 시간이 길어졌고 복귀한 이후에도 지네딘 지단 감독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스는 무리뉴 감독이 겨울 이적 시장 기간 동안 밀리탕을 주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영국 데일리 미러는 무리뉴 감독이 프랑스 리그 엘오에스씨 릴의 수비수 스벤 보트만 역시 지켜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덜란드 명문 아약스 유스팀 출신인 보트만은 발빠른 왼발 중앙 수비수로 토트넘이 원하는 적절한 자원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릴로 이적한 보트만은 시즌 초부터 주전으로 발돋움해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의 태클 성공률, 칠십일 퍼센트의 공중볼 경합 성공률을 기록하며 뛰어난 수비력을 선보였습니다. 같은 왼발잡이 센터백으로 토트넘에서 오랜 기간 동안 맹활약했던 얀 베르통언의 후계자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매체는 보트만의 경우 겨울 이적이 아닌 만큼 여름 이적 시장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보트만은 리버풀과도 이적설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토트넘은 손흥민과 해리케인에게만 의존하고 있는 득점 분포는 물론 불안정한 수비력으로 공격수인 손흥민마저 수비에 가담해야 하는 장면들이 여럿 연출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손흥민의 어깨가 무거울 수밖에 없는데요. 에데르 밀리탕, 스벤 보트만 두 선수가 하루빨리 토트넘에 합류해 토트넘 수비를 안정시켜 손흥민의 짐을 덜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끄기 전 잠깐! 여러분들은 스포츠 정보방에 참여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마땅히 믿을 곳이 없어 여기저기 찾고만 계신가요? 톡쏘는 스포츠티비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유튜브 최대 스포츠 정보 브이아이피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축구, 야구, 농구, 하키 등 각 종목별 최고의 분석위원들이 함께하고 있으며 일반인들은 알 수 없는 스포츠 분석 노하우와 절대 지지 않는 배팅법 등 여러가지 팁들을 매일 브이아이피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오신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망설이는 순간 늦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카톡 링크로 메시지 주시면 선착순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